십일월 오일 토요일 오후 두 시를 향합니다. 아, 오늘 주말이라서 아, 운동을 좀 늦게 시작했습니다. 아, 그래도 오늘 이제 아, 이렇게 해라도 끝나니까 기분이 좋습니다. 아, 좀 상쾌한 것은 그 살은 그대로인데 뱃살에서 꼬르륵 소리가 계속 들리니까 기분은 좋습니다. 제가 사실 솔직히 살면서 꼬르륵 소리 별로, 별로 안 났거든요. 근데 지금 요즘 꼬르륵 꼬르륵 그러고 뭔가 창자에서 뭔가 어, 가득한 게 아니라 뭐 빠진 느낌, 이런 느낌이에요. 솔직히 제가 가스가 많이 차는데 가스도 많이 안 찬 느낌? 어, 근데 좋습니다. 오늘 토요일 주말 잘 보내시고요. 오늘도 이렇게 한 시간 해서 기분 겁나 좋습니다. 저도 남은, 남은 어, 주말 웃으면서 알차게 재밌게 보내겠습니다.